지구는 인간을 버렸다. 2055년 지구온난화로 제트기류가 붕괴되면서 전 지구적 기상이변이 발생했다. 기록적인 한파와 끝없는 폭설이 유럽 대륙을 집어삼켰고, 미국은 초대형 허리케인과 해수면 상승으로 주요 도시들이 지도에서 사라졌으며, 중국은 58도의 폭염과 휘몰아치는 불바람에 황폐한 사막으로 변했다. 그리고 한반도 사방에서 몰려든 기류가 충돌하며 기후재난의 중심지가 되었다. 전 세계를 덮친 대재앙에서 한반도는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한반도 기후위기? 이거 그냥 돔 하나 씌우면 끝나는 거 아님?
한반도를 거대한 돔으로 덮어서 외부 대기와 차단하자는 거지. 결론부터 말하면 가능해. 구조 설계 조건에 따라 수치는 달라지지만 최소 사양 기준으로 시뮬레이션 해보면 커버 면적 약 22만 4천 제곱킬로미터, 구조 형태는 초경량 반투명돔, 중앙부 최고 높이 약 500m, 총중량 약 2억 톤 내외, 돔 상단엔 초대형 공기정화 필터 설치, 미세먼지, 황사 방사성 입자 99.9% 차단. 이렇게 했을 때 예상 비용은 약 4천조 원.
으악, 4천조? 미쳤다. 근데 되긴 된다며? 그럼 해보는 거지. 상상의 무모한 실험 가자. 한반도 전체를 덮는 건 너무 비싸. 서울, 대구, 부산, 세종, 인구가 많은 주요 도시부터 씌우는 거야.
그 선택 아주 합리적이야. 서울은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가 전국 최악 수준. 대구는 연평균 폭염일수 1위. 부산은 해풍과 장마철 집중호우가 심각하고 세종은 행정실험도시라 새로운 인프라 실험에 적합하지.
좋아, 지금부터 인류의 미래를 바꿀 돔서울 첫 삽 뜨겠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산이 많잖아. 서울만 해도 북한산, 관악산 다 걸려. 이런 데 돔을 씌우려면 산을 깎아야 되나?
꼭 산을 절개할 필요는 없어. 돔 외피가 산지형의 일부만 파고들도록 설계하면 되거든. 자연은 최대한 보존하면서 시공 안정성도 챙기는 방식이 많이 쓰여.
이제 땅도 다 접고 기반도 잡았는데 여기에 돔을 어떻게 지어야 튼튼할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 먼저 에어돔 방식. 실내에 고압의 공기를 주입해서 내외부 기압차로 막을 지탱하는 구조야. 기둥 없이도 넓은 공간을 덮을 수 있고 설치와 해체가 빠르기 때문에 단기용 체육관이나 임시 공연장에 자주 쓰여. 다음은 텐션 구조. 얇은 막이나 강철 케이블을 팽팽하게 당겨서 당기는 힘으로 버티는 구조야. 곡선형 설계에 유리하고 무게도 가벼워서 뮌헨 올림픽 스타디움, 인천 아시아드주 경기장 같은 대형 체육시설에 쓰이지. 하지만 외부 환경에 오랜 시간 버텨야 하고 규모도 도시 단위로 엄청 커야 한다면 geodesic 구조가 가장 적합해. 삼각형 격자 패턴으로 설계해서 하중을 고르게 분산시켜주거든.
오, 삼각형이라 힘이 분산되니까 더 안정적인 거구나.
맞아. 만약 하중을 못 버티면 지반 함몰이나 붕괴 같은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그래서 하중 계산은 정적 해석뿐만 아니라 동적 해석까지 들어가.
적설량, 우박, 강풍, 낙뢰 위험까지 전부 시뮬레이션해야 해.
그럼 돔의 외피도 엄청 튼튼해야겠네? 우박 맞고 찢어지면 안 되잖아.
그래서 돔 외피는 ETFE 같은 고성능 필름을 쓰는 게 좋아. 자외선은 차단하고 햇빛을 통과시켜서 돔 안이 자연광으로 환하지. 게다가 충격에도 강해서 우박 같은 외부 압력에도 끄떡없어. 실제로 올림픽 경기장이나 대형 수영장에서도 쓰이는 검증된 소재야.
근데 이렇게 첨단 기술의 시스템도 복잡하면 비용이 어마어마하겠는데?
뭐 그렇지. 건설비도 문제지만 운영비가 더 커. 필터 교체, 외피 점검, 시스템 관제까지 도시 하나를 통째로 관리하는 수준이니까 경제적 측면도 고려할 필요가 있어. 그리고 이런 메가 구조물을 도심 한복판에 짓는다면 시공 단계에서도 교통, 전력, 통신 같은 도시 기능이 마비될 수 있어. 그만큼 시공 범위와 순서도 전략적으로 계획돼야 해.
이렇게 건설한 우리의 서울돔, 이건 그냥 투명한 뚜껑이 아니야. 최첨단 인공기후 통제 시스템이라고. 우선 공기, 답답할 것 같지? 센서가 CO2 농도를 실시간 체크해서 산소는 자동 주입하고 이산화탄소는 자동 배출해. 이게 바로 공조자동화 시스템. 도심형 스마트 빌딩에도 들어가는 기술이지. 에너지도 친환경으로 만들었을 거야. 돔 외피엔 태양광 패널을 붙이고 땅속에선 지열로 냉난방을 돌려. 이렇게 만든 에너지는 ESS 배터리로 저장하는 거지. 이번엔 돔 안에 사는 시민들의 일상을 살펴볼까? 첫 번째, 숨 쉬는 게 달라. 황사, 미세먼지, 그런 거 없어. 매일 새벽마다 정화 필터가 도시 공기를 청소해주거든. 공기는 항상 신선하고 습도와 온도는 쾌적하지.
안녕하세요. 오늘의 설정 날씨입니다. 서울은 장마철이지만 오늘은 초등학교 운동회 날이라 하루만 맑을 예정입니다. 오후엔 돔대구시 사과밭에만 소나기를 살짝 뿌릴 예정입니다.
두 번째, 날씨를 고르는 시대야. 도시마다 날씨와 계절을 따로 설정할 수 있어. 365일 벚꽃놀이도 가능하고 한여름에 화이트 크리스마스 같은 이벤트 날씨도 예약할 수 있어. 근데 그만큼 돈이 들겠지? 세금 구조도 달라질 거야. 공기세, 기온세, 조명세, 이벤트 이용료까지. 이제 날씨는 더 이상 하늘의 뜻이 아닌 정책이자 서비스인 거지.
근데 상상아, 설마 이게 끝이야?
왜? 뭐가 부족해?
응, 뭔가 한 방이 부족한 느낌? 하지만 어쩌겠어. 상상력의 한계인걸.
아닌데, 이제 시작인데? 돔 시스템 풀가동, 벚꽃 투하, 단풍 추가, 한방 눈 뿌려. 서울의 사계절 올인하는 거야. 하늘색은 딥 블루, 공기엔 민트향이 솔솔, 도시 전체 조명 off, 밤 모드 간다. 드론으로 별자리 쇼 돌려, 서울 상공에 은하수 쫙 깔아.
레이저쇼는 안 되겠지?
온도실을 레이저 댄스 파티장으로. 상상력에 한계란 없다? 어라, 잠깐만, 갑자기 왜 이래?
시스템 셧다운 카운트 시작. 10, 9, 8, 7.
안 돼. 누가 좀 도와줘.
진정하세요. 상상은 자유지만 현실은 과학과 건설 위에 세워져야 하니까요.
애초에 상상이가 구상한 국가 단위의 메가돔은요, 지금 기술로는 실현 불가능에 가까워요. 하중분산, 공기순환, 외력 대응, 유지관리 모든 면에서 구조적, 기술적 한계가 분명하죠. 게다가 ETFE 같은 고성능 자재는 단가가 천문학적이고 대량 시공도 어려워요.
그럼 진짜 안 되는 거예요? 세상이 멸망해서 돔 없이는 못 산다 해도요?
정말로 인류의 생존이 걸려있고 무제한 예산을 쓸 수 있다면 이론적으로 도시 단위의 파일럿 돔은 도전해 볼 만합니다. 첫째, 도시 전체를 하나의 돔으로 덮기보단 여러 개의 중소형 셀을 퍼즐처럼 조합하는 다중셀 모듈 방식, 주거, 공원, 산업단지 등 용도별로 나눠 설계하고 필요할 땐 일부만 리뉴얼하거나 확장도 가능하죠. 구조 안정성, 유지관리, 확장성까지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둘째, 설계 범위는 도심 평지 위주로 산악지대를 피해서 시공 범위를 정해야 지형 보정 비용도 줄고 생태계도 보존할 수 있습니다. 셋째, 외피는 복합 소재의 케이블 네트워크를 결합한 유연구조, 강풍, 낙뢰, 적설 등에 유연하게 반응하여 설계해야 하죠. 넷째, 에너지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핵심입니다. 태양광, 지열 같은 재생에너지에 더해 소형 원자로, 수소 연료전지, 열병합 발전 같은 기저전력원도 병행해야 도시 단위 전력을 감당할 수 있어요.
으악, 괜히 쓸데없는 상상해서 시스템만 망가뜨렸네.
쓸데없는 상상은 없어. 상상이 멈추면 미래도 멈추는 거야.
그치? 실패해도 괜찮아. 상상에는 한계는 없으니까.